지난 시간은 과거 비탈릭 부테린이 어떤 과정을 거쳐 이더리움을 만들어냈는지 그 여정을 소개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가 만든 이더리움이 현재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으며 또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어떻게 보는지 전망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성숙해지면서 비탈릭은 점차 매일매일의 운영자 역할에서 물러나 정신적 지도자이자 수석 과학자의 자리를 맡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더리움은 그가 오랫동안 꿈꿔온 목표 중 하나였던 더 머지를 달성합니다. 이 역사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더리움은 에너지 집약적인 작업 증명 방식에서 환경 친화적인 지분 증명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네트워크의 에너지 사용량은 단숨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하게 되었죠. 이는 한때 현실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입니다. 비탈릭에게 이 성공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탈중앙화 커뮤니티가 그토록 큰 변화를 조연해낼 수 있었다는 사실에 더 큰 의미를 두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이더리움 재단의 운영에서 한 발 물러나 장기적 연구와 큰 그림을 위한 해결책에 집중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는 이더리움이 수십억 인구까지 확장 가능한 방법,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진정으로 보장되는 금융과 커뮤니티 환경, 그리고 네트워크가 커져도 여전히 탈중앙성을 유지하는 구조, 이 세 가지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그는 워프캐스트에 올린 게시글을 통해 앞서 언급한 세 가지 우선 과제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이는 한 블럭 안에서 거래를 확정짓거나 엄청난 용량의 하드디스크 없이도 누구나 노드를 운영할 수 있게 하자는 취지입니다. 그가 말하는 바는 명확했습니다. 이더리움은 강력하면서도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는 또 풀 스택 프라이버시와 보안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즉, 이더리움의 기본 프로토콜부터 지갑, 앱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기본적으로 사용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비탈릭은 사용자들도 직접 이더리움 노드를 운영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탈중앙화를 위한 핵심 요소이기 때문이죠. 이에 대해 웹쓰리 소셜 앱의 씨이오 댄 로메로는 그건 비현실적이고 해롭다고 공개적으로 반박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노드를 운영하도록 요구하면 너무 어렵고 확산 속도도 느려질 수 있다는 논리였습니다. 이에 대한 비탈릭의 답변은 단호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이더를 파세요. 이 발언은 순식간에 crypto 트위터와 워프캐스트 전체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발언이 지나쳤다고 봤고, 어떤 이들은 비탈릭이 이더리움의 영혼을 지켰다며 환호했습니다. 어떤 쪽이든 이 사건은 비탈릭이 사용자 권한 강화에 얼마나 깊이 헌신하고 있는지를 다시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이더리움은 그의 비전 아래에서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네트워크 펙트라라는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통해 다음 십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펙트라는 사실상 두 가지 업그레이드를 하나로 통합한 것으로 기존에 계획되어 있던 프라 업그레이드와 일렉트라 업그레이드를 결합한 것입니다. 이 변화는 스마트 계약을 더 안전하게 만들고 지갑 기능을 강화하며 이더리움의 보안 기제인 staking을 더욱 부드럽고 강력하게 개선해줍니다. 현실적으로 이는 가스비 없는 거래, 소셜 복구 기능이 있는 지갑 등 일반인들이 쓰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핵심 기능이 됩니다. 또 다른 변화는 레이어 투 롤업, 즉 이더리움의 보안을 물려받는 보조 네트워크들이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블록당 저장 용량을 늘려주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펙트라 하드포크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적용되었고, 이는 이더리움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이정표입니다. 이더리움은 처음부터 반문화적 움직임에서 탄생했습니다. 해커와 이상주의자들이 만든 오픈소스 프로젝트였고 기존 금융 시스템에 도전하기 위한 도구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난 지금 이더리움은 과거에 비탈릭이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던 바로 그 전통금융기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이더리움 기반 위에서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을 예로 들어봅시다. 과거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이 공개적으로 암호화폐를 폄하한 것으로 유명하지만 이제 제이피모건은 블록체인 기술 도입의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쿼럼이라는 이더리움 기반 기업용 블록체인을 개발했고 전통 자산을 토큰화하기 위한 오닉스라는 네트워크도 출범시켰습니다. 실제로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은 블랙록의 펀드 지분 일부를 담보자산으로 토큰화하여 바클레이즈와의 거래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역시 본격적으로 블록체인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블랙록은 이더리움 퍼블릭 네트워크에서 자산을 토큰화한 첫 번째 투자 펀드를 출시합니다. 이 펀드는 비들이라는 이름의 디지털 머니마켓 펀드로 이더리움 기반 토큰 형태로 투자 지분을 발행합니다. 출시 후 불과 몇 달 만에 약 사억 육천삼백만 달러에 달하는 자산을 모았고, 이는 보수적인 기관 자금들조차 이제 on-chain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블랙록의 씨이오는 그 후 토큰화를 두고 다음 세대의 금융시장을 위한 핵심 기술이라 언급하기 시작했고, 주식, 채권, 부동산, 예술품 등 수십조 달러 규모의 실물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 토큰으로 존재하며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미래를 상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들은 무려 이백오십조 달러에 이르는 실물 자산들이 이더리움과 같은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유동성과 접근성을 열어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결제업계의 거물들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페이팔은 이천이십삼 년 미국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페이팔 유에스디를 이더리움 위에 발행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용자는 이를 통해 세계 어디로든 몇 초 만에 안정적인 디지털 달러를 보낼 수 있게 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페이팔은 이 이더리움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수백만 가맹점들이 암호화폐 결제를 수용할 수 있도록 통합하고 있는 중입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 또한 국제거래 결제를 이더리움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정산하는 실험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비자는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 자동 반복 결제 기능을 실험했으며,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비자카드가 백엔드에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즉시 안전하게 결제를 처리하는 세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의 정점을 찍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미국 규제 당국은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이더리움 기반 상장 지수 펀드를 승인했고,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과 은퇴 자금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유입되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월가가 이더리움을 진지한 자산으로 여긴다는 것 자체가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은 이들이 이더리움 기반에 올라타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친구라고는 엑셀 파일과 와우 속 세계뿐이었던 비탈릭 부테린. 그는 여전히 내성적이고 검소하며 이상주의자입니다. 그러나 그의 손끝에서 태어난 이더리움은 이제 전 세계 수천만 명의 거래를 실시간으로 중계하고 은행과 정부, 기업조차 올라타는 인프라로 성장했습니다. 외로운 천재 소년에서 전 세계가 귀 기울이는 철학적 기술자의 모습으로 비탈릭 부테린은 그렇게 한 줄의 코드로 세상을 바꾸는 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